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형님들.
오늘은 지난 양평편을 실패했기 때문에 한번 새로운 도전의 의미를 담고자 담아서
오늘은 하남 양평 러닝 실패 후 리벤지 러닝하는 날입니다. 아, 내레이션 목소리가 바뀐 것 같나요? 무료 체험이 끝나서 이제 못 씁니다.
진행을 해봤습니다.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
부자 형님들 기부 좀 해주세요.
오늘은 양평 말고 천호를 갈 건데 전철 타고 천호까지 갔다가 다시 하남까지 뛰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목표는 양평이 아닙니다. 천호까지 지하철 타고 가서 존나 뛰어오겠습니다.
출발.
오늘은 꼬치가 얼 정도로 춥습니다.
날씨가 춥네. 오늘은 영하 7도입니다. 지금 영하 7도.
패선 러너들은 얼어 죽고 진또배기만 남아서 뜁니다.
여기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아침에 건강검진 받고 오느라 밥을 못 먹었어요.
오늘은 이직할 회사의 채용검진을 오전에 받고 왔습니다.
그래서 천호역 도착해서 밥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공장처럼 찍어내는 건강검진은 정말 신기했습니다. 이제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나갑니다. 검진 때문에 못 먹은 밥을 대충 때웁니다. 빵 굿동 구문구의 빵보다 맛있습니다. 천호역 말고 광나루역에 도착했습니다. 저는 각선미보다 한강다리 건너는 게 더 좋습니다.
그냥 광나루역에서 출발.
이제 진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먼저 광진교를 가볍게 건너줍니다. 날씨가 맑아서 경치가 아주 죽여주네요. 날씨는 존나 춥습니다. 이제 한강다리에서 내려왔습니다. 이제 시작입니다. 천호에 있는 광나루 한강공원입니다. 진또배기 러너가 한 명 더 있네요. 겨울 한강 풍경이 매우 좋습니다. 암사동을 지나고 있습니다. 도파민 충전 완료.
저 멀리 아이유 고개가 보이는데
그 유명한 아이유 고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
쉽게 넘어가 보겠습니다.
쉽게 지나가 봅니다.
아, 씨발. 아, 씨발.
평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 유명한지 모르겠네요.
아유, 씨. 아, 죽겠다.
벌써 내리막길입니다. 금방이네요.
아이유 고개가 쉽네요.
이제 미사와 강일의 경계가 보입니다.
저기가 어디지?
벌써 이만큼 왔다니.
강일동이랑 미사랑 둘 다 보이네요.
광나루에서 하남 참 가깝네요. 끝날 것 같지 않은 힘든 일도 결국은 모두 지나갑니다.
아직은 서울이고 좀만 더 지나면 하남시 경계에 다가갈 것 같습니다.
다들 힘내세요.
이제 하남시에 들어왔습니다. 힘나서 존내 뛰어봅니다.
과속주의. 과속주의.
반대편에 제가 어릴 적 살았던 남행주 덕소가 보이네요. 이제 맨날 뛰던 my home ground.
이제 익숙함에 입성했습니다.
입성했습니다.
5km 정도 나왔습니다.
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추운 날에 진짜 좆뱅이 쳤네요. 은후의 성취감을 제대로 느꼈습니다.
Easy.